국민의힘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직접적인 공개 질문을 던졌습니다. 공직선거법과 대북송금 사건 재판을 받을 건지 명확히 답하라는 겁니다. 김 위원장은 말합니다. 대통령은 재판 면제받기 위한 자리가 아니다.
이재명 대통령께 공개적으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대통령은 취임 전 진행되어 온 재판을 면제받기 위한 자리가 아닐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유월 십팔일로 예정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재판과 다음 달로 예정된 불법 대북송금 재판을 받을 의지가 있으십니까? 다음으로 민주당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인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민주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대통령 방탄 삼 법, 즉 허위사실 공표죄의 구성 요건에서 행위를 삭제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 대통령 당선 시 진행 중인 형사재판을 정지하도록 하는 형사소송법, 대법관 증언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법원 조직법이 지금의 대통령 개인을 위한 법입니까? 아닙니까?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공직선거법 재판은 유월 십팔일 예정. 대북송금 재판도 칠월부터 본격 진행됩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지금 대통령 방탄 삼 법을 추진 중입니다. 형사소송법 개정안, 허위사실 공표제 완화, 대법관 증원까지. 이 모든 법안이 과연 국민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대통령 한 사람을 위한 것입니까? 김 위원장은 경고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은 국민 앞에 공식적으로 답하라.